아군이 당했습니다.
달빛이 흔들리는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케이, 오늘은 또 이제 아펠 너프 체감.
우린
근데 하지만 체감은 하나도 안 됩니다. 왜? 아펠이 이제 너프 예정이 됐던 게 이제 공속이랑 공격력이었는데 공격력 딱 2 너프 됐어요. 원래 만약에 제 생각에는 공격 속도가 너프 됐으면 이제 징수의 총을 좀 가기에는 이제 공속이 많이 느릴 수도
훨씬 가득하다.
소환사의 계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있다 생각을 많이 했는데 그런 게 아니라 이제 공격력만 2 너프 돼서 이 막 지장이 엄청 크다라고는 느낄 수가 없죠, 여러분들 입장에서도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왜냐면 이 정도니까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또 괜찮을 것 같아요. 괜찮죠? 네, 이미 했으니까. 제가 이미 이거 영상 찍기 전에 많이 했거든요.
이 요새에서
제가 게임하면서 이제 아펠을 좀 더 잘 쓰는 노하우를 알려드릴게요. 전에는 이제 아펠 모든 걸 알려드렸다면 이제는 좀 기본기가 있는 분들한테 강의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리시는 절단검으로 최대한 이제부터는
우리 친구도 시험이 될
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.
그림자와 빛에서 태어난 우리가 순탄치 않은 길을 걸어가네.
힐 때리자, 때리자. 잡았다. 잘 가시고요. 이거는 좀 이제 제가 힐을 최대한 아꼈죠. 원래는 이렇게 됐으면 안 되는데 이게 블리츠가 너무 대놓고 걸어온 거를 이거 룰루 잘못이야! 아니 하면 이제 좀 남탓처럼 보이지만 이게 원래는 이렇게 되면 안 돼요. 이게 룰, 그냥 블리츠가 걸어오는 거 개 때려야 되는데 너무 뭔가 방금 붙어버렸다.
너와 함께하기를.
말하다 말았는데 이제 이즈같이 만만한 친구들 상대로는 좀 이게 견제를 초반에 하셔도 좋은 게 라인전이 약하잖아요? 그래서 좀 초반에 절단검으로 방어막만 채워놓고
온 운명을 끄는 목이다.
잡은 것 같은데
새로운
블리츠 노플. 그래서 이즈 같은 거 있을 때 이제 만화총으로 좀 초반에 견제해 주셔도 되게 좋다.
항상 올려주시는 영상 잘 챙겨보고 있는 것 같아요.
아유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한 번만 더 해보는 것도.
빛이 우리의 길을 밝히고 어둠이 우릴
너무 안 쫄아도 될 것 같은데? 자르반이 위라서 갱을 오히려 불러도 잘 끈다. 오히려 괜찮은데? 비전이 있는데 조심.
새벽은 밤의 침묵을 기억해.
나이스. 이게 제가 원래 자르반이 위에 안 보였으면 뺄라 했는데 자르반이 보였어가지고 이거는 좀 이제 정글 이용한 것도 있고, 너무 안 좋은 게 이즈가 2렙이면 비전을 써도 이제 Q만 피하면 별거 없어서. 뭐야, 잘 먹네.
달은 어둠 속에서 빛나는 법.
이즈 mana가 없어서, 이즈 mana 없어서 빨리 라인 밀게요. 집 끊어! 괜찮아. 아, 아쉬워. 아, 못 잡냐? 아이고, 너무 아쉽다. 괜찮아.
함께하는 거야. 어둠과 빛.
이제 집 가고 라인 밀면서 라인 이득을 보기 때문에 <laughs> 안 잡을 거예요?
우리 둘 다 달의 숭고한 증오.
방어막 줘. <laughs> 근데 블리츠가 은근 잘해. 방금 끌릴 생각, 아니 타워만 칠라 했는데 블리츠 쳐서 좀 아팠네.
두렵다고 황혼의 속박.
타워 욕심 좀 부렸네. 이 타이밍이 타워 까기가 제일 좋아가지고. 말해줄걸. 이거 집 안 가도 되는데. 일로와, 혼나자. 사일령 hi. 사일령 확실하네. 야, 좋았다 디테일. 그래도 이거 집을 안 간 이유가 저는 솔직히 말하면 룰루랑 이즈 잡으려 했거든요. 블리츠가 아까 집 가기 전에 한번 그거 빠졌잖아요 여러분. 그 그랩이? 그래가지고 아 이거 어차피 이게 이 블리츠는 그랩 빠지면 별거 없어서
꽤 시끌벅적하겠지?
이거 잘하면 미니언 다 클리어하고 킬각 나오거든요. 지금 잘 딴 건 10배 아래라 맨 처음 총이랑 똑같아서 <gasps> 잘 끌어. 이자대 쏠게요. 죽었고. 이 Q평 R평 콤보 중요합니다.
이 눈앞을 펼쳐준
방금처럼 맨 처음 총이 나왔잖아요? 제가 아까 반월검부터 먼저 써서 그래서 Q로 돌려가지고 묶은 다음에 Q평 R평 콤보 이게 되게 좋거든요. 이 콤보는 국민 콤보라서 여러분들은 땅우양 유튜브를 본다면 이 콤보를 쓸 수 있습니다. 이 콤보가 되게 킬각이 잘 잡혀요. 아쉬워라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아쉽다. 원래는 이지 궁을 풀로 피하려 했는데 블리츠가 뛰어버렸어. 블리츠 노플.
난 네 쌍둥이 동생이야. 다 듣고 있어.
이거 다이브 되는데 몸 대줄 수 있나? 끌리는 걸 너무 두려워할 필요 없긴 해요. 저도 이게 안 끌릴 것 같이 무빙을 하고 이제 안 끌릴 거 생각하고 이거까지 하는 게 총이 좋은 총이기도 하고 반월검 모으기?
우리의 생각은 꼭
그죠? 이게 그러니까 끌리는 것까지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. 끌려도 이제 이렇게 대처를 하는 건데 뒤에 룰루가 있어서 그러니까 끌려도 안 죽을 건 알아. 왜 내가 힐에다가 룰루 커즈라가 있으니까. 근데 왜 과감하게 해야 되냐면요 여러분, 과감해야지 실력이 올라요. 왜냐면 나 당연히 블리츠가 끌겠지? 근데 난 안 끌리고 오히려 얘 잡을 거야 이런 마인드로 해야지 블리츠 그랩 안 끌려요. 왜냐면 안 끌려서 제가 여기서 잡았어도 좀 멋있었을 거예요. 근데 그거는 이제 참참참을 하는 거예요. 그냥 아니 참참참해서 졌는데 내 잘못이야? 그냥 어찌 보면 그냥 운이잖아? 그래서 너무 신경 쓰실 필요가 없어요. 게임 하실 때 이런 그랩 같은 건 안 만든다는 마인드로 하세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체감 별로 안 큽니다. 지금 보시기에 별로 안 크죠? 와, 딩거 진짜 세다. 이거 안 밀게. 왜냐면 자르반이 갑자기 못 끌었으면 맞아야지 이런 거예요. 여러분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그냥 바로 피하고 이 나쁜 자식 바로 궁으로, 아니 궁이래. 바로 응징해주기. 못 먹는 중. 버프 버프
네가 바로 모나리에게 필요한 무기.
컷. 돌풍에다가 절단검이 있으면 이렇게 달라붙어 버려서 레드로 죽이기가 쉬워서 이건 좀 밀게요. 여기 자르반이랑 하이머딩거 케넨이라 되게 위험하거든요.
넌 혼자가 아니야.
되게 조금 위험해서 생각해보면 굳이 여기 물 필요가 없고 그냥 전령 먹으면 돼요.
존재해.
너무 위험해. 내가 자르반이 나한테 궁 꽂으면 내가 무조건 플래시가 빠져야 돼서 지금처럼 상대방 좀 이제 사거리 두고 싸우고 싶으면 빨리 절단검 써서 만월총으로 바꿀게요. 그게 나아요. 피해주시고 방금처럼 피해주셔야 돼요. 잡아주시고 이것도. 나 왜 안 죽었냐? 죽은 자고 힐 안 썼는데.
밤으로부터
방금 보셨죠? 제가 자르반 EQ를 스무스하게 피했잖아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제가 여러분 이게 센스예요.
기도하리.
이게 조금 천천히 설명드릴게요. 제가 방금 솔직히 전령을 치면 상대방이 먹을 거 알았는데 쳤던 이유가 절단검을 계속 쓰고 싶었어요. 반월검이랑 절단검이면 사거리가 너무 짧은데 이제 제가 만월총을 나오게 하면 사거리가 길어지잖아요. 그죠? 포탑만 깔아도 포탑이 치니까. 그래서 친 다음에 어떻게 했어요? 제가? 어쩔 수 없이 절단검 다 쓰고 한타 때 이제 만월총으로 바꾸니까 좀 사거리를 두면서 치기가 쉬운 거예요. 이해하셨어요? 그래서 이런 게 센스가 따라고 할 수 있는 게 이제 한타 구도 보고 얘네 세 명이 빨리 들어와서 화염방사기 절단검이 없었으니까 차라리 만월총 들어서 거리를 최대한 두고 싸우자라고 생각을 했어요. 이해하셨나요?
그림자와 빛에서 태어난 우리가 순탄치 않은
애매하네. 우리 top 밀어야 되는데. 까비 궁 2명 맞았으면 죽었는데.
불빛이 흔들리는
컷! 저 죽었... 레드가 없구나. 레드 있었으면 죽은 건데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<gasps> 이걸 예측한다고? 와, 예측 잘한다. 와, 나 방금 왼쪽 무빙 쳤거든요? 안 끌리려고? 너 이 자식 좀 괜찮네? 블리츠.
원하는 것, 필요한 것,
풀 차면 갈게요. 무조건 자르반에 케넨 풀 저한테 쓰거든요. 저랑 풀 같이 자면.
모든 것들은 어느 정도
<laughs> 자르반 좀 신기함? 자르반 캐넨 보세요. 무조건 저예요. 아, 포탑 좀 깔아놓을게. 귀여워 귀여워. 공 피업하고 한 대 쳐서 죽이고. Pentakill?
제압되었습니다.
안 돼! 내 건데! 방금 좀 멋있었잖아. 빡게만하니까. 전까지 대충 하다가. 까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좀 멋있었잖아.
게임을
Pas de soleil, pas de soleil, pas de soleil, pas de soleil.